안녕하세요. 인터넷 마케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챕터 칠 인터넷 마케팅 전략 수립, 그 중에 두 번째 시간 인터넷 비즈니스 환경의 분석과 SWOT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비즈니스 환경의 분석과 SWOT 분석은 전통적 마케팅에 있어서 비즈니스의 기회 발견에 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기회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먼저 우리가 주변에 처해 있는 환경을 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 중에서 뭔가가 부족하고 무언가가 더 필요하고 무언가는 남아돌고 또 어떤 것은 어, 조금 어, 뭐랄까요? 너무 디테일하고 또는 어떤 것은 조금 음, 뭉뚱그려져서 있어서 조금 더 어, 자세한 분석이 필요한 그런 영역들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업가들은 이러한 환경 분석을 통하여서 어, 비즈니스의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시간에 인터넷 비즈니스 환경의 분석과 SWOT 분석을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스와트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스와트는 영어로 streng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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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점, 강한 것. 그 다음에 O, O, W죠. SWOT. W의 W는 weakness, 약한 거. 그 다음에 O, O는 opportunity, 기회. T는 threat, 위협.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어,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전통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건 비단 마케팅에서뿐만 아니라 아, 비즈니스 또는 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의 모든 영역에서 SWOT 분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스와트는 다시 말해서 강점, 약점, 기회, 위협 이렇게 네 개의 영역을 나누는 각각의 기준이 됩니다. 아, 우리가 가진 장점과 단점이 어떤 것이냐, 그 다음에 바깥으로는 어떤 게 더 좋은 것이고 어떤 게 더 안 좋은 것이냐, 이것을 다시 구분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본다면 아, strength와 weakness는 나, 내부에 관한 문제고요. 어, opportunity와 threat에 관한 문제는 외부에 관한, 나, 나 아닌 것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처럼 내가, 아, 나는 어떤 특정한 일을 아주 잘해, 어떤 일은 잘 못해. 이게 강점과 약점, 내부적인 문제가 되고요. 밖에서는 지금 어떤 재능이 각광을 받고 어떤 것은 인기가 없어. 어떤 것에 대한 각광을 받는 것은 기회가 되고 인기가 없거나 다른 사람들도 다 잘하는 것 혹은 나보다 훨씬 더 잘하는 그런 외부 환경이 있다면 그것은 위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어, 내부적인 것에 좋은 것과 안 좋은 것, 외부적인 것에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을 가지고 SWOT, 스와트라고 말을 해서 이게 하나의 관용어구처럼 스와트를 분석한다는 것은 바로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나 자신의 내부에 우리 회사에, 우리 기업에, 우리 조직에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은 무엇이며 또 우리 조직에 나의, 우리 회사에, 우리가 처해 있는 단체가 속한 환경이 어떤 것이 우리한테 유리한 기회가 되고 어떤 것이 우리한테 불리한 위협이 되는가에 대한 분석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교재로 들어가 볼게요. 인터넷 비즈니스 기업의 환경 분석. 이것은 꼭 인터넷 비즈니스가 아니어도 됩니다. 기업의 환경 분석이라고 이해를 하셔도 좋아요. 자, 환경, environment란 조직을 둘러싸고 있거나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일련의 영향력 및 상황. 아, 여기 보면 a set of forces and condition, force, 어떤 힘들, 그다음 컨디션, 조건, 환경, 이런 것의 set, 이렇게 하나의 틀이 갖춰진, 아, 하필이면 내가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장소에서 이러한 내용을 이라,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 상황이 어떤 것이냐? 지금 날씨는 어떻고 어, 계절은 어떻고 외부의 시장 상황은 어떻고 국가 상황은 어떻고 우리들의 컨디션은 어떻고 우리 이웃들이나 시장 환경은 어떻다. 이런 것들의 하나의 전체적인 합, 이것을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환경이라고 표현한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겠다고요? 환경을 분석하겠다는 것입니다. 왜 분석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기회를 발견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기회. 자, 더 들어가 볼게요.
전통적인 환경분류법에서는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크게 내부 환경과 외부 환경으로 구분하고 있다. 자, 내부 환경이란 무엇이냐면 조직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분위기, 조직 문화, 이러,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조직 구성원이 가지고 있는 조직의 성격, 가치, 규정, 스타일, 뭐 이러한 특성들을 공유하는 지각의 정도. 표현은 좀 어렵습니다만 그건 뭐냐? 우리 내부의 현재 틀이 어떠냐에 관한 문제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외부 환경이란 조직의 외부에 존재하면서 조직의 의사결정이나 전반적인 조직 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을 의미한다. 자, 이 외부 환경은 다시 일반 환경, General Environment와 과업 환경, Task Environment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환경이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 그냥 일반적인 누구나 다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뭐 자연 환경이 그렇고 사회적인 환경이 그렇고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사회적인 인프라 시스템이 그렇고 경제적인 어떤 우리가 하고 있는 제도나 법규 상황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과업 환경. 과업 환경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어떤 특정한 어, 경쟁자, 특정한 고객, 특정한 규제기관, 특정한 협력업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다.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일반적인 환경은 무엇입니까? 아, 지금 뭐 국가의 도로망이 잘 발달되어 있고 철도나 항공은 어떻고 국제적인 교류 상태는 어떻고 국민적인 소득은 어떻고 지금 우리나라의 성향이나 아니면 어떤 어, 계절적인 환경 또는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그런 시점적인 환경이 어떻다라는 것이 바로 일반적인 환경이라고 한다면 과업 환경은요? 자, 우리가 H라는 회사의 자동차 브랜드도 있고 또는 C라는 회사 브랜드도 있고 S라는 회사 브랜드도 있고 또 해외에서 들어오는 자동차 브랜드들이 있다. 이건 뭐예요? 경쟁 환경이 어떠하냐. 또 우리한테 제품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뭐 바퀴를 공급하는 회사, 엔진을 공급하는 회사, 어, 윈도우를 공급하는 회사, 도장을 공급하는 회사, 철판을 공급하는 회사. 이것이 바로 우리한테 주어진 과업 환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터넷 비즈니스 기업의 일반 환경은 아까도 설명드렸어요. 모든 기업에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환경인데 이것은 거시 환경, macro environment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어, 이러한 환경은 경제, 사회, 정치, 법률, 그리고 기술 환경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경제적 환경은 일반 환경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그리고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 되겠고요. 음, 이것은 우리나라의 경제체제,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경제를 영위하고 있는 나라이죠. 어, 우리나라는 자본주의다. 우리나라의 통화정책은 어떻다? 우리나라의 환율은 어떻다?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금리나 전체적인 물가 상승률의 상황은 어떻다? 이러한 것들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사회 문화적 환경. 사회 문화적 환경이라는 것은 경제적 환경이라는 것에 비하면 좀 덜 직접적인 것인데, 에, 그렇지만 사회적 요소, 뭐 문화, 전통, 관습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좀 공통적인 어, 꽤 그 단일한 가치관을 지니고 있는 사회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 다민족 국가, 뭐 미국이라든지 예전엔 안 그랬지만 이제 유럽도 많이 그렇게 돼 있죠. 그런 다인종, 다문화 사회가 섞여 있는 곳에서의 사회 문화적 환경은 또 어떠한가에 있어서 그들의 시장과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져 있는 시장의 환경이 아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정치 법률적인 환경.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정치 법률이라 하면 우리 기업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반에 걸쳐져 있는 어, 법률 시스템, 규제 시스템이 어떠한가에 관한 것이고요. 아, 인터넷 비즈니스에 있어서는 뭐 앞으로 제도적 정비가 많이 되어야 돼, 되어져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어, 이런 법률적인 환경은 어, 날이 갈수록 더 어, 규제가 촘촘해지고 있다. 어떤 디테일이 더 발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환경. 기술적인 환경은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환경, 세계의 일반적인 환경으로 이 교재 이름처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접어들면서 인공지능, 로봇공학, 사물인터넷, 무인운송, 드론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삼 차원 인쇄, 나노기술, 어, 블록체인까지. 예, 이런 기술적인 환경이 꼭 우리 기업에만 해당되는 과업 환경을 넘어서는 일반 환경에 해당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과업 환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과업, 과업 환경이죠. Task environment. 자, 일반 환경이 상대적으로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과업 환경은 인터넷 비즈니스 기업뿐만 아닌 비즈니스하는 기업에 있어서는 그 성장과 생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과업 환경은 인터넷 비즈니스 기업이 어떤 제품, 어떤 서비스를 생산하고 제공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환경과 기업의 관계에 있어서도 일반적 환경과는 달리 일방적으로 영향을 받는다기보다는 기업이 반대로 과업 환경에 영향을 줄 수도 있죠. 어, 예를 들면 간단히 생각해 보면 지난 시간에 당근마켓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이전에 없던 환경, 어떤 환경이요? 직거래하는 환경이 있었는데 이 당근마켓이라는 새로운 서비스를 하는 기업이 등장함으로 인해서 달라지는 점이 생깁니다. 뭐가 달라질까요? 여기는 돈을 주고 거래를 했던 환경, 돈을 준다는 게 어디다 돈을 주는 거죠? 어, 인터넷 플랫폼에다 돈을 주는 환경에서 이제는 완전히 직거래만 유도하는 환경. 이건 분명 어, 기업의 문화가, 기업의 어떤 특정 기업의 등장이 이 시장, 여기에 소속된 과업 환경에 반대로 영향을 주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자, 과업 환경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환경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 고객. 고객. 두 번째는 경쟁자. 그리고 예, 고객과 경쟁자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고객은 판매자 중심이냐 또는 구매자 중심이냐. 내가 파는 사람 중심은 어, 전통적 마케팅에서 볼 때 매스 마케팅을 하는 그런 쪽의 에, 상황이라고 본다면 앞으로 또는 지금 최근에는 어떻게 해요? 구매자 중심의 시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배워왔던 궁극의 one-to-one 마케팅을 지향하는 어떤 특정 소수의 다양한 니즈 또는 여러 가지 기호를 반영하는 공급을 하게 되는 시장으로 변화하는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경쟁자. 경쟁자는 어떻습니까? 유사하거나 동일한 제품을 생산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경쟁업체에 이 경쟁업체들의 경쟁업체들의 정도와 현황에 따라서 현황에 따라서 유통에도 경쟁적인 환경, 경쟁적인 관계를 가질 수가 있고 생산하고 판매하는데도 경쟁적인 관계를 가질 수가 있고. 자, 이게 뭐, 무슨 말입니까? 과업 환경에 있어서는 고객이 주도하는 과업 환경이 있고 경쟁자가 주도하는 과업 환경이 있는데, 고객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들의 니즈에 맞춰야 되는 것이고요. 경쟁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차별화를 해야 되는 것이죠. 차별화. 예. 차별화는 마케팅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글 플랫폼을 예를 들어서 볼 수가 있어요. 구글, 구글 플랫폼에 대해서는 우리가 콘텐츠 공급자가 있을 수 있고, 소비자가 있고, 광고주가 있고, 혁신자가 있고. 콘텐츠 공급자는 미디어 회사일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고, 소비자는 뭐 정말 방대한 전 세계의 인터넷 유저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들이 소비계층으로 넓게 퍼지는 상황. 광고주들은 그러한 콘텐츠 공급자와 소비자 사이에서의 이 무수한 교, 교류의 기회를 활용하는 음, 기회 참여자로서 광고주들이 이 시장에 들어옵니다. 뿐만 아니라 혁신자들이 있어요. 혁신자들은 뭐냐면 다양한 상품 개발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구글에 대한 고객 충성도를 유지할 수 있는 신규 상품을 제공하고 자사 및 구글의 수익 창출을 꾀하는 그러한 혁신자. 아, 이것은 공급자 사이드이긴 합니다. 그러나 콘텐츠 공급자라는 것은 단순하게 자기들이 만든 특정 콘텐츠를 제공하는 이미 만들어진 제품을 팔려는 사람들이고, 여기서 말하는 혁신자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이 변화를 주도해 나가고 계획하고 실제로 실행하고 그것을 모니터링하면서 또 다른 변화, 더 높은 또는 더 혁신적인 또는 더 편리하고 더 사용성이 좋은 그런 혁신을 내고자 하는 사람들, 이들이야말로 뭐 공급자들 중에서의 상위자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배달앱 시장이 이 교재에는 어, 이제 이게 나오는데요. 어, 배, 배달앱, 배달앱 시장에 대한 설명은 이것은 저희가, 아, 제가 이, 이 동영상 강의에서는 어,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사실은 SWOT 분석이 중요하거든요. 환경 분석을 통한 SWOT 분석, 이거를 좀 얘기를 더 해보죠. 아까 말씀드렸어요. 스와트라는 것은 Strength, Weakness, Opportunity, Threat. 아, 이거 영어로 표현할 때는 복수, 뒤에다 s를 붙여서 복수를 쓰기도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SWOT, Strength, Weakness, Opportunity, Threat. Strength, Weakness, Opportunity, Threat. 자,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좀 실습이 필요해요. 어, 어떤 어, 제가 우리가 이제 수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제가 처음에 이 연습을 좀 한 다음에 개인 또는 이렇게 팀별로 해서 SWOT 연습을 좀 하려는 게 제 의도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소 일방적인 매스 마케팅적인 그 일방적인 메시지 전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요. 그거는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스와트에 대해서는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습을 하면 할수록 보다 더 효율적이고 핵심을 찌를 수 있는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SWOT 분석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교재에 소개된 거는 이북, 아, 전자 책에 있어서의 스와트는 뭐냐 라고 할 때 강점은 기업 내부 요소는 기존의 쇼핑몰 사업과는 차별화된 아이템이다. 컨텐츠 확보 시 어, 그룹 배경을 활용한 안정적인 이미지를 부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약, 약점으로는 음, 기존의 인터넷 비즈니스 수행 경험이 부족하다. 이북 사업과 기존 사업과 연계성이 부족하다. 간접적 시장에서의 경쟁자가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기업의 외부 요소의 강점은 뭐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오이씨 일 점 영 추진 컨소시엄 할 수 있다. 온라인 출판 사업뿐만 아니라 연계 사업을 할 수가 있다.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인프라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활용할 수 있다. 약점으로는 국내 이북 시장의 전자책 시장의 추정지표나 인식 수준이 낮은 편이다. 국내 컨텐츠로는 유료한 적이 별로 없어서 이런 거에 대한 벤치마킹할 사례가 별로 없다.
하드웨어나 기반 기술에 대해서는 미국 쪽 표준에 일방적으로 의존할 가능성이 높다 등으로 분석을 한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어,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음, 인터넷 기업 중에서 한 군데를 골라서 어, 여기 스와트를 분석을 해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네, A 컴퍼니의 스와트는 이렇습니다. 이 회사 내부의 강점은 이렇고 이 회사 내부의 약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추진하고 있는, 목표로 하고 있는 시장에 대한 외부 환경을 분석을 했을 때 어떤 점은 이 회사의 이 비즈니스에 대한 기회 요인이 되고 어떤 점은 이 회사 이 비즈니스에 대한 약점, 위협 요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다면 에스오 전략, 에스더블유 전략, 에스티 전략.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강점과 위협을 결합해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전략으로는 요런 요런 음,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오일 때는 어떻습니다. 에스더블유일 때는 어떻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아주 자연스럽게 스와트 분석에 대해서 어, 습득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스와트 분석 그리고 마케팅 기회 요인의 발견, 어, 인터넷 비즈니스 환경의 분석과 스와트 분석에 대해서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터넷 비즈니스 마케팅 전략의 결정사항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